안녕하세요. 랄프 공주님이에요. 오늘은 킥플립님들의 응 그래 뮤비 리액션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컨셉이에요, 컨셉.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우아하게 <laughs> 우아하게. 그리고 내일 데뷔를 한다고 하니까 엄청 기대가 되는, <laughs> 되는 거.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래는 이미 많이 들어서 압니다. 응 그래. 그래! 이, 이, 이 부분에 케이주 오빠가, 케이주, 케이주님 오빠라는 거예요? 일사, 케이주님이 오빠래요. 오빠래. 에? 제가 공칠년생, 공칠년생으로서 동생인 줄 알았는데 이천육년생이시더라고요. 근데 그래서 막내일까 했는데 막내는 또 아니시더라고요. 근데 그거 보고 좀 충격을 받았었습니다. 이때 스타일 너무 잘생기셨어. 민재님, 제 최애. 아니, 어, 목소리 되게 좋으시다. 응, 그래. 이게 이 아마루님. 오! 어, 편집 되게 신기해. 오, 오, 물감. 이분이 동현님 막내시더라고요. 저랑 동갑. 친구야, 친구. 동갑이야. 응, 그래. 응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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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그래, 응, 그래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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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근데 저는 이 노래 너무, 너무 머릿속에 자꾸 들어와서 좋던데요? 응, 그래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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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그래. 잘생겼어. 어, 약간 옷 코디 보면 약간 맥도날드 스타일 같기도 하다. 동아님? 동아님이랑 주황님도 잘생기셨더라. 주황님, 주, 주황, 주황 약간 발음하기 좀 어려워. 편집 너무 잘하셔. 그리고 킥플립이어서 이거 스케이트보드 타, 스케이트보드 타시는 것도 그것도 되게 신기하더라고요. 계훈님이 제일 나이 많으신 오빠시래요. 생긴 건 저렇게 아- 맏형처럼 안 생겼는데. 약간 편집이 요즘식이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. 아, 노래 잘하신다, 동현님.
응 그래. <laughs> 민재님 너무 민재 너무 잘생기셨다. 아 근데 케이주 아 케이주님이 어떻게 오빠야? 응 그래 응 그래 뭐 뭐 뭐 뭐. 아 저거 보드처럼 이렇게 와 진짜 깨 깨알 장면들 넣어주신 거 너무 좋다. 센스 있으시다 편집자님. 응 그래 응 그래 뭐 응 그래. 내일 데뷔한다고. 응 그래 응 그래. 끝났어. 저 리액션 한 거 없는 거 같은데. 이 랄프 공주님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